예, 반갑습니다. 황금물결 뚱선장입니다. 예, 오늘은 이카메탈 채비법과 운영법, 그리고 이카메탈 낚시를 하면서 저 뚱선장이 이카메탈이 약 한 4년 정도, 예, 이제 흘러갑니다. 예, 올해 이제 이카메탈 낚시 한 게, 이카메탈 낚시를 하면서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됐고, 또 더불어 이런 부분은 조사님들 보고 제가 전달하고 싶은 거는 그냥 하지 마시라. 도움이 안 됩니다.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채비고, 개개인 간의 조항차가 많이 나는 채비기, 조항차가 많이 일어나는 채비이기 때문에 수심 채비에 제가 이거는 달지 마세요 라고 전달을 해드리는 게, 이제는 많은 조사님들이 이카메탈 낚시를 하기 때문에 조금 대중화가 많이 됐죠. 대중화가 됐지만은 또 잘 모르시고, 예, 또 잘 모르시고 사용하는 분도 계시고, 또 물론 또 나는 이 채비로 많이 잡았다 해서 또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도 더러 계십니다. 예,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거에 본인은 나는 이렇게 안 해도 잘 물더라 하시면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채비에 대한 정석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몇 년간 이렇게 이 한치 낚시를 쭉 출항을 해보니까 이 낚시의 이 채비법에 이런 요소가 있으니까 조항 차이가 나더라는 거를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치 낚시의 이카메탈은 2단 3단으로 이카메탈 포함해서 2단 3단으로 낚시를 즐겨주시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맞다 봅니다. 너무 많이 4개 5개 이렇게 달고 이카메탈 맨 밑에 하나 달고 위에 스테 3개 4개 5개 달고 낚시하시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이카메탈 낚시가 아니고 그거는 다단채비 주렁주렁 낚시예요. 예, 근데 자, 제가 전달하는 거는 이카메탈 2단 3단 채비에 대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지금 바다인데 지금 파도가 너울이 상당히 많이 칩니다. 예, 조금 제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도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예, 지금 오늘 지금 다행스럽게 지금 현재 시간이 9시예요. 9시. 예, 고기가 한 마리, 한치가 한 마리 이제 나오니까 자, 이 부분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야간 구슬, 야간 고무를 달지 마라. 이카메탈 채비입니다. 야간 구슬, 야간 고무를 달지 마라라고 제일 강요하고 싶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거에 가장 큰 이 중점은 야간 고무, 야간 구슬을 달지 마라입니다. 자, 보세요. 자, 뭐 유튜브나 일반 뭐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다른 영상을 보시면 일반 맨도래죠. 맨도래, 핀도래, 일반 맨도래입니다. 자, 일반 맨도래에 요게 가지, 맨도래 요게 가지줄이 이제 기둥줄이 나오죠. 기둥줄이 나오는데 요 끝에 요런 야간 고무요. 요런 고무를 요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지금 손님이 버린 거를 제가 지금 들고 와서 하는데, 요렇게 채비 끝에 요 모양대로 야간 고무, 예, 야간 고무 이렇게 야간 고무가 들어간 거 또는 야간 구슬이 들어간 거, 야광입니다. 예, 야광. 이거는 그냥 딱 제가 느낀 거는 정말 막물 때도 차이가 납니다. 한치가 막 물 때도 차이 나지만은 조과 차이가 많이 나요. 혹시라도 이게 집에서 만들어 오시는 분들이 이 채비줄 밀리지 말라고, 맨도래에 채비줄 밀리지 말라고 이거를 많이 고무를 꼽아 오시는데 조과 차이 많이 납니다. 예, 이 야간 고무, 야간 구슬은 한치 낚시에서는 저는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달지 마시고, 예, 달지 마시고 그냥 바로, 자, 요렇게 일반 핀도래가 있습니다. 핀도래. 요게, 예, 요게 원줄, 그러니까 가지줄, 우리 채비줄이죠. 채비줄이 그냥 바로 요렇게 바로 묶여버리게, 아무것도 없이, 예, 바로 묶여버리게 해주세요. 예, 요 채비법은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야간 구슬, 야간 고무. 자, 야간 고무, 예, 요거를 달지 말자. 예, 달지 말자고요. 예, 두 번째입니다. 일반적인 채비에서, 자, 요렇게 이게 이제 기성품이 시중에 나와 또 있지만 또 이렇게 만들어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이렇게 스냅으로 이렇게 찍어져 나오는 거 있죠. 예, 찍어져 나오는 거 있고, 또 이렇게 가지줄이 달려 있어요. 예, 가지줄. 근데 저는 한치낚시 이카메탈 채비의 가지줄은 저 개인적으로는 단 1cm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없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굳이 이 가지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는 의미 없다 생각해요. 이카메탈 채비에서는 오모리그 가지줄을 줄 것 같으면 오모리그 채비를 하시는 게 낫고요. 이카메탈은 자, 요 기둥줄 있죠. 기둥줄. 자, 이렇게 채비줄이 있죠. 예, 채비줄이 있으면 이렇게 바로 붙어버려요. 이렇게 만드세요. 이렇게 대가리가 바로 붙게, 가지줄 주지 마세요. 예, 이렇게 만드세요. 예. 이카메탈이란 거는, 자, 내가 이 바늘을 들고 흔들어서, 네, 채비를 흔들어서 딱 바늘이 수평액이든 수평액이 아니라도 됩니다. 예, 그냥 일반 스테든 액이든, 예, 이카메탈은 바로 채비가 기둥줄에 바로, 예, 십자죠, 십자. 예, 바로 채비가 붙은 상에서 이렇게 붙어 있는 상에서 한치나 오징어가 뒤에서 공격을 하든 옆에서 공격하든, 자, 땡깁니다. 땡기면 내 채비가 바로 전달돼야 돼요. 그러면 감도가 훨씬 좋잖아요. 굳이 가지줄 주지 마세요. 가지줄 그냥 가지줄 없는 게 좋습니다. 가지줄 주지 마시고 채비에 바로, 예, 바로 그냥 채비줄에 바로 그냥 바늘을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전달됩니다. 아주 미세한 미세한 입질도 가지줄이 없으면 바로 전달이 나이대 끝에서 바로 쏙. 한치는 오징어는 많이 쭉쭉쭉 많이 해요. 근데 한치는 이렇게 쏙 제 손가락처럼 나이대 끝이 쏙 이렇게 당기는 입질을 많이 합니다. 요 끝에 살 당길 때 바로 탁 채셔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지줄에 대한 의미는 두지 마세요. 가지줄 저는 아예 안 줍니다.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안 주는 게 맞다 봅니다. 왜 그러냐면 조황 그만큼 예민한 입질을 받을 뿐더러 조황이 앞서니까, 예, 조황이 앞서니까 가지줄을 안 주는 게 맞다. 예, 자, 다시 그 다음에 첫 번째죠. 야간 고무, 야간 구슬을 여치 말자. 예, 없이 사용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지줄을 주지 말자. 이카메탈 채비입니다. 가지줄을 주지 말자. 그리고 2단 이카메탈 포함 위에 스테 또는 에기 포함 2단 내지 3단, 바늘 총 개수가 2단 내지 3단만 사용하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채비 단차입니다. 채비 단차. 채비와 채비 간의 단차입니다. 자, 이제 채비법을 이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 쓰고 있고, 또 기존에 우리 조사님들 중에서 또 이렇게 많이 만들어 쓰고 계시고, 예, 이 채비는 그냥 한치 낚시를 잘 하는, 자주 자주 다니는 것보다 잘 잡으시는 분들의 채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대로만 하셔도 충분히 이카메탈 채비로 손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목줄은 3호를 세팅을 많이 합니다. 3호. 목줄은 3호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합니다. 3호가 무난해요. 자, 4호, 5호, 6호를 쓰면 깔치가 혹시나 깔치에 안 견디겠나 하는데 그것도 싹둑싹둑 잘립니다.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한치를 한 마리도 더 잡기 위해서 목줄 3호가 맞아요. 1.725를 쓰니까 요게 매듭에서 날아가요. 요게 지금 이제 채비 매듭법을 할 건데요. 매듭에서 채비가 날아갑니다. 자, 제가 만드는 채비법이에요. 자, 일반 목줄, 자, 이렇게 있어요. 단차는 80cm로 합니다. 예, 그냥 무난하게 80이에요. 50, 60은 개인적으로 볼 때는 큰 효과는 도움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보통 한 8, 90, 90도 뭐 때로는 하는데 그냥 무난하게 80 주세요. 80. 자, 80cm 단차를 주는데 어떻게 묶느냐. 자, 일반 핀도레나 맨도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소형 핀도레나 맨도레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이걸 어떻게 매듭을 하느냐. 가장 쉽습니다. 자, 내가 묶을 지점에 줄을 반을 접어요. 그러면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예, 요 구멍에 그냥 여요. 얘는 우리 일반 도래 매듭법입니다. 예, 여어서 돌려요. 4번, 5번, 뭐 5, 6번 정도, 한 4번 이상은 돌려요. 자, 돌려가지고 요 구멍으로, 요 첫 번째 구멍 있잖아요. 첫 번째 구멍. 두 줄이 올라와 있는 구멍으로, 예, 요 사이로 이거를 여요. 여으셔가지고, 자, 침을 묻혀서, 자, 당기시면은 완성됐죠. 당기시면, 예, 완성됐습니다. 그럼 요 짜투리는 잘라야 됩니다. 짜투리는 약 한 0.5cm 정도만 남겨 놓으세요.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바로 묶였죠. 예. 도래 바로 요 자리에 바로 묶였습니다. 요렇게. 예. 야간 고무, 야간 구슬 엮지 마시고 가지줄 주지 마시고 요렇게 바로 2단 내지 3단. 예. 요게 하나 묶고 맨 밑에 줄 끝에 도래 하나 묶으시면 2단 채비, 또는 요게 하나 또 80cm 밑에 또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맨 밑에 도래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3단 채비. 자, 이카메탈 채비 2단 내지 3단 요 매듭법을 하시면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더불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지줄 주지 마시고 야간 고무, 야간 케미, 야간 고무, 야간 구슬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묶으세요. 예, 이렇게 묶으셔 가지고 채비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서 제가 조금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는, 야간 고무, 야간 구슬의 조가 차이는 많이 날 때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예, 특히 작년에도 마리수가 나왔지만 이걸 떼고 안 떼고의 조가 차이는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낚시하는데 옆에가 잘 잡아. 그런데 그 사람 채비를 잘 보세요. 채비를. 야간 고무 이런 게 없으면 얼른 떼버리세요. 예, 그런 차이가 있고, 자, 요거 설명하다가 제가 넘어갔는데, 여기 이제 기성품이에요. 이렇게 시중에 나와요. 이 채비는 버리긴 아깝잖아요. 그냥 그대로 쓰셔야죠. 자, 이 채비는, 자, 요 뒤에 보면 가지줄이 당기면 이렇게 줄이 당겨집니다. 자, 다시요. 요 가지줄에 요 뒤에 요 구슬 뒤쪽으로 당기시면 요 줄이 이렇게 당기면은, 줄을 당기면 요만큼 붙어버려요. 예, 요렇게 쓰세요. 바짝 당겨 가지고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해가지고 요 뒤에를 매듭을 지으시면은 요렇게 바짝 붙으면 됩니다. 요런 바짝 묶으면 되는데, 이 채비 역시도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아무래도 있는 것보다 요런 스냅 찍어진 거나, 이렇게 채비가 불필요한 요소들이 있는 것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없는 채비가 무난하게 그냥 낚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다시 말씀 꼭 전달을 하고 싶자면, 이카메탈 2단 3단 채비에 가지줄은 필요가 없습니다. 가지줄은 필요가 없고, 야간 구슬, 야간 고무 엮고 안 엮고의 조가 차이는 많이 납니다. 많이. 예, 그러니까 가지줄 없이 야간 구슬 없이 그냥 바로 기둥줄에, 예, 줄에다가 바로 이렇게 도래가 바로 묶여 가지고, 예, 있는 걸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사용을 해 주세요. 예, 채비 단차는 목줄 3호에 단차는 80cm로 채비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치 시즌이 시작되었으니까 아마 6월 초 되면, 예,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될 거예요. 예, 이카메탈 채비, 예, 요렇게 집에서, 예, 만들어 오시면 되잖아요. 야간 고무, 야간 구슬, 예, 그 가지줄 채비 주지 마시고, 가지줄 주지 마시고, 예, 이렇게 간략하게 채비를 만들어 오시면 조과에 많은 도움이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더불어서, 예, 올해도, 예, 한치 먹물 폭탄 많이 맞으시고, 예, 손맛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